살인적인 더위가 닷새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땀으로 범벅이 되고 숨쉬기조차 힘든 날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폭염 속에서 일을 해야 하는 노동자들의 고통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박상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뙤약볕 아래 뜨겁게 익어가는 아스팔트 위. 구미 낮 최고 기온이 삼십사 도를 찍은 오후. 그래도 현장의 기계 소리는 우렁찹니다. 따갑게 내리쬐는 태양으로부터 팔과 목을 숨긴 채 작업은 계속됩니다.
현재 공사 현장의 체감 온도는 삼십팔 도에 달합니다. 도로 표면 온도는 사십 도에 육박하는 상황인데도 야외 근로자들은 공사 현장에서의 사투를 피할 수 없습니다.
연신 물을 마셔보지만 더위를 떨치기엔 역부족입니다.
아, 덥습니다. 더워요. 더운데 더워도 지금 공기라든가 이런 걸 맡아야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해야, 돼, 해야 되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이동 근로자들의 상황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배달 대행업에 종사 중인 권오용 씨는 더운 날씨 속에서도 꿋꿋이 배달을 이어나갑니다. 배달량은 하루 평균 쉰 건, 못해도 백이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오가야 합니다. 두꺼운 조끼에 무거운 헬멧까지 착용한 채 승강기도 없는 건물을 오르내리다 보면 각종 질환에 노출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현장 일을 하다 보니까 이런 빌라라든지 이런 부분이 이제 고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올라가다 보면 당연히 땀이 나고 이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땀띠라든지 이런 부분, 그다음 비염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행정안전부는 폭염 위기경보를 심각 단계로 올리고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일 단계를 가동했습니다. 폭염으로 심각경보가 발령된 건 지난 이천십구 년 이후 사 년 만입니다. 살인적인 더위가 이어지면서 온열 질환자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오 일 폭염경보가 내려진 이후 오늘까지 도내에선 모두 열 명이 온열 질환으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HCN 뉴스 박상현입니다.